바이오솔빅스는 줄기세포 기반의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Avatoid, 즉 삼 차원 조직모사체를 제작 가능한 전문 기업입니다. 바이오 전문 경영진과 연구 경험이 풍부한 전문 알앤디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첨단 줄기세포 플랫폼 및 Avatoid 제조 기술을 통해 의료 혁신과 인류 건강 증진 및 동물 윤리를 선도하는 글로벌 바이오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으로 유도만능 줄기세포 기반 Avatoid를 활용한 효능 및 독성평가 서비스 플랫폼을 제공하며 심근경색 치료제인 카디악 Avatoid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솔빅스는 다양한 공여자로부터 확보한 줄기세포와 암 조직으로부터 확보한 암세포를 기반으로 조직의 특성을 정교하게 재현한 심장, 간, 신경, 암 Avatoid를 제조 및 분석하는 기술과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심근세포 및 심장 Avatoid 수축성, 활성 및 전기 생리 반응을 동시에 평가할 수 있으며 심장, 신경 Avatoid로 약물의 활성 및 독성을 다중전극 array를 통해 분석하는 한편 Patch clamp 분석 등 독자적인 약물 평가 기술을 지속적으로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Avatoid를 활용해 미토콘드리아 활성도를 기반으로 약물의 효능과 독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환자 맞춤형 약물 스크리닝을 통해 유전적 특성과 질병 특성을 반영한 치료법을 개발하여 개인 맞춤형 의학 발전에 기여하는 한편 약물 스크리닝 플랫폼의 높은 임상 상관성과 신속한 결과 도출을 기반으로 신약 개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솔빅스는 첨단 줄기세포 플랫폼을 활용한 Avatoid 개발 및 동물 대체 시험의 선구자로서 혁신적인 치료제 개발을 선도하며 인류의 건강 증진 및 의료 혁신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